의료 로봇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는 큐렉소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의료계가 주목하는 이 기업은 단순한 로봇 회사가 아닙니다. 수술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미래 성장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큐렉소는 독자적으로 개발한 인공관절 수술 로봇인 큐비스 조인트를 앞세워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술 로봇과 재활 로봇 사업이 매출 성장을 강력하게 주도하고 있죠. 이외에도 임플란트 등 상품 매출과 식품 원료를 취급하는 무역 사업부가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큐렉소가 지금 가장 집중하는 분야는 의료 로봇의 글로벌 수출 확대입니다. 이미 인도의 메릴헬스케어와 파트너십을 통해 현지 시장 점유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제는 일본의 교세라와 손을 잡고 일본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까지 영토를 확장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거대한 모멘텀은 바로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 진출입니다. 큐렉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미국 FDA 인허가 신청을 이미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중에 최종 승인이 기대되는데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의료시장입니다. 여기서 승인만 난다면 매출 규모가 그야말로 퀀텀 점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재무 상태를 분석해보겠습니다. 큐렉소의 재무는 한마디로 turnaround와 성장세라고 요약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료 로봇 분야 매출은 전년 대비 약 팔십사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 덕분에 회사의 전체 실적이 흑자로 전환되었고 수익성 개선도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회사의 기초 체력도 매우 튼튼합니다. 부채 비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로 매우 낮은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보율은 약 삼백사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파악되는데 이는 빚은 거의 없고 사내에 쌓아둔 현금 성자산은 넉넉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안정적인 재무 구조가 있기에 미래를 위한 연구개발 투자를 멈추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수급 동향과 차트를 보겠습니다. 최근 의료 로봇의 수출 실적이 가시화되고 미국 FDA 승인 기대감이 커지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부터는 거래량이 눈에 띄게 동반되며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죠. 삼 년치 일봉 차트를 길게 늘려보면 이천이십오 년 말 구천 원에서 일만 원 구간에서 강력한 바닥을 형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현재 일만 삼천 원대 중반까지 계단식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인 육십일선이 위로 향하며 정배열 초기 단계에 진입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단기 흐름을 나타내는 분봉 차트에서는 최근 일만 삼천오백 원에서 일만 사천 원 부근에 형성된 저항대 매물을 소화 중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 지표는 오십에서 육십 수준으로 과열권이 아닙니다. 즉 추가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비축하는 건전한 조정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물대 분석을 통해 가격 전략을 세워보죠. 가장 두터운 매물벽은 일만 삼천칠백 원에서 일만 사천이백 원 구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을 대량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전고점인 일만 오천 원 탈환은 물론 그 이상의 가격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방 지지선은 최근 상승 추세의 하단인 일만 천팔백 원 선을 중요하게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을 정리해드립니다. 기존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투자자라면 보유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FDA 승인이라는 역대급 재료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일만 오천 원을 잡고 돌파 시 일만 팔천 원 이상까지 열어둘 수 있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현재의 매물 소화 과정을 기회로 삼으세요. 일만 이천팔백 원에서 일만 삼천백 원 사이로 주가가 내려오는 눌림목이 발생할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만 일만 천팔백 원 선을 이탈할 경우에는 추세가 꺾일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큐렉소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이라는 확실한 기술력과 미국 시장 진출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을 모두 갖춘 기업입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의 성장을 믿고 긴 호흡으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